네, 써뉴. 제가 이제 빌헬름 라이히 또는 미국식 발음으로 라이크라는 사람의 오르곤 에너지 관련해서 영상을 댓글 하나 추천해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저기 식품 미국 FDA가 아마 식약청? 미국의 식약청 같은 데인데 약물이나 수술로 사람을 치료해야 되는데 이게 아프기도 전에 기로 치료해버리면 돈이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런 음모론 같은 게 있어서 결국에는 감옥에 갇혀서 살해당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케이스가 또 있어요. 미국에서 그 암 치료를 굉장히 잘하는 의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 계속 고소당하고 해가지고 결국 그 사람한테 이렇게 치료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탄원하고 그런 사례도 있었고, 우리나라의 뭐 침뜸의 대가도 그런 경우가 있었고, 계속 뭐냐면은 소비를 하면서 병을 치료해야 되는데 병이 저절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럼 돈이 안 되니까. 이제 그런 일들이 정말 고대로부터 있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자기가 사람들을 돈을 쓰는 환자로 만드는 그런 느낌들. 이런. 자, 아무튼 그래서 하나 올려서 거긴 잘 정리가 돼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최한기, 기학의 그 최한기에 대해서 영상으로 정리한 사람이 있나라고 막 엄청 뒤져봤어요. 엄청 뒤져봤는데, 제가 대학교 때 최한기에 대해서 들은 이제 선배들과 나눈 이야기를 정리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걸 알게 됐는데, 해강 최한기를 이제 실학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서양의 문명, 동도서기에서 우리가 동양의 도에만 빠져서도 안 되고 서양의 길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그 실학적인 관점, 그 다음에 니체의 사상과 비슷한 그러니까 유물론적 유기론, 신은 죽었다와 관련된, 안 들어봐요. 제가 도올 강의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갖고 <laughs> 목소리가 안 들어봤는데 이 제목만 보고 아마 최한기를 니체랑 결부했다면 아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추측이고, 정말 별로 없어요. 이 최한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최한기는 서양의 의학이, 최한기가 해부학을 보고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서양의 해부학이 훌륭한데 서양의 의학은 길을 모른다는 점에서 결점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최한기가. 그리고 또 물질은 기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물질이 기다. 그럼 이건 다분히 양자역학적이고 물질이 파동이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최한기의 그 발언을 양자물리학적 관점에서 해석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그거 찾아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laughs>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쩌면 저밖에 없는지도 몰라요. 굉장히 실망스러웠고, 그래서 최한기의 그걸 찾다가 이 권태훈 선생의 대한민국 미래 예언이 눈에 띄어서 한번 봤고, 그 다음에 노벨화학상 중에 양자점 QLED 관련된 작년에 노벨화학상에 대해서 그 양자에 의해서 색깔이 어떻게 바뀌는가에 대한 게 제가 그동안 별 맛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과 약간 관련이 되더라고요. 약간 관련이 됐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천문학, astronomy 천문학 인스타를 하는데, 이 그림이 떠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이건 상상화인데, 우주의 그 cosmic ray가, 우주의 광선이 cosmic ray라고 여기 뜨죠. 예, cosmic ray가 지구에 들어올 때 이렇게 대기권에 의해서 살짝 갈라지는 점하고 구름에 의해서도 이렇게, 이게 상상도입니다. 살짝 지구에 오면서 넓게 퍼지는, 예, 이거 상상도라고 봐야 돼요. 이렇게까지 눈에 보이려면은 엄청나게 강력한 별빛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별빛이 이런 식으로 지구를 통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댓글에다가 그 단학 창시자인가 그렇죠. 권태훈, 제가 대학교 때부터 알았던 분인데 이분을 따르는 동아리도 있고 그랬었어요. 그건 그냥 안 올릴 거고요. 그냥 한번 찾아서 권태훈 한국 미래 예언하면 나와요. 근데 양자점에 대한 것, 그래서 제가 본 거를, 그리고 이제 이거 덕장님이 제 그림의 비전에 대해서 1부, 2부, 3부에서 제 그림의 어떤 그 성장성에 대해서 조회수 8회 방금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이거 올려드리고 싶고, 노벨 화학상 양자점 색깔과 양자의 관계 이거 한번 올려드리고 싶고, 권태훈 예언은 안 올릴 거고, 또 이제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최한기는 없어요. 올릴 만한 게 없고요. 이분 건 한번 들어볼 만해요. 기하학으로 여는 새로운 조선 최한기. 여기에 이제 그 서양의학을 공부했던 최한기의 얘기가 나와요. 여기 이거 한번. 그러니까 최한기의 기하학을 양자물리학하고 연결해서 설명하는 사람은 현재 없다. 없는 걸로 지금 나옵니다. 없어요. 숨겨져 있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는데 없어요. 기하학에 대해서 쭉 찾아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건데, 그러니까 한 100억이 넘는 아파트들, 그 다음 펜트하우스에 대한 영상을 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쩌면 이거 두 개를 비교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를, 뉴욕 그 센트럴 파크에 이거는, 이 영상은 뭐냐면, 분양가가 3,300억짜리 아파트예요. 세 개, 1층, 2층, 3층을 한꺼번에 통으로 쓰는 거의 미술관 같은 펜트하우스인데, 분양가가 3,300억이고, 실제로 이게 광고에 나온 거예요. 여기에 입주할 사람 입주하세요라고 광고에 나왔고, 이 영상이 왜 중요하냐면, 자, 그럼 이거는 828억짜리 그 아파트인데 이 층수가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높고 더 넓고, 여기는 층수가 다를 뿐만 아니라 아마 옆에 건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건물이 두 개가 있어요. 센트럴파크에 아주 높은 고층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조금 더 날씬한 건물이 있고 여기는 약간 더 통통한 건물이에요. 근데 이게 더 비싸죠. 평수가 넓죠. 얘는 좀 평수가 얇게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는 한 두 개 층 정도가 800억, 828억의 지금 분양가고, 이거는 3,300억 분양가예요. 근데 제가 이제 3,000억 넘는 분양되는 아파트가 있는가 하고 이제 두바이까지 쭉 검색을 해봤는데 3,000억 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높은 펜트하우스다. 이 말이 맞는 것 같은데, 그럼 여기 쭉 보면은 대한민국 500억대 아파트가 미래에 나온다. 뭐 이런, 이거는 이제 상상도예요. 나중에 나온다는 얘기고.
근데 이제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두 개를. 그래서 이 영상을 소개한 시그니엘도 한번 비교해 볼 만한데, 다른 남자가 있는데 잠깐만, 그걸 내가 그건 알아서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니까 알아서 한번 찾아보시고, 요거 하나만 대표적으로 제가 올릴게요. 요거만. 그래서 뭘 보셔야 되냐면, 자, 광고가 또 뜨려나? 잠깐만요. 역시 뜨네. 뭘 보셔야 되느냐? 그냥 안 할래요. <laughs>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뭘 보셔야 되냐면, 여기가 이제 관리비가 하루에 120만 원쯤 나가요. 그러니까 한 달에 3,600만 원이 이 관리비예요. 그러니까 3,300억짜리 아파트고 한 달 관리비가 3,600만 원 정도가 나가요. 하루에 120만 원씩 관리비가 나가는 거죠. 근데 이 두 개의 아파트를 비교해 보면은 뭘 볼 수 있느냐? 5, 8, 3, 8, 24, 한 3.5배 차이 나나요? 그 가격이? 3. 몇 배, 약 3배 차이 나는데, 아, 3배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한화로 한 거고, 3배가 아니라 6, 5배? 한 4배 이상 차이 나는 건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얘 같은 경우에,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5명의 디자이너하고 아티스트가 참여를 해서 실내 인테리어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뉴욕에서 top 그 디자이너겠죠. 얘도, 이 아파트도 나름 그 디자이너가 아티스트가 참여해서 실내 인테리어를 했고 좋은 자재로 만들었겠죠. 근데 이 수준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이거 두 개가. 그 아파트의 미감의 차이, 그러니까 미학적 수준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대표적으로 이 3,300억짜리 펜트하우스를 보면, 물론 view의 가격도 있고 하겠지만은 그 내부의 탁자, 소품, 조각품, 도자기 이런 걸 보시면 굉장히 수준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4배 차이가 4분의 1 가격으로 딱 떨어지면은 그 안에 걸려있는 그림 이런 것들이 수준이 확 떨어져요. 수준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아미고님들의 그 아비투스를 제가 전에 별맛에서 말씀드렸는데 미학적 아비투스가 올라가면 물질적 아비투스도 올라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미학적인 작품을 보는 눈, 여기서 이제 물론 인테리어도 작품에 들어가죠. 그 건물 디자인도 들어가는데 이제 그보다는 이 실내에 걸려 있는 작품들을 도자기, 가구, 그다음에 그 부엌재나 그 인테리어 마감, 그다음에 대리석의 선정, 그다음에 벽에 걸려 있는 그림까지. 근데 이 3,300억짜리 이 펜트하우스에 벽에 걸려 있는 그림들이 수준 높은 그림들은 아닌데, 그거는 왜 그런가 제가 원인을 따져보니까 이 아파트 인테리어에 참여한 디자이너들이 순수 회화 전공자가 없어요. 제가 5명이 쭉 나오는데 디자이너들이 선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가벼워요. 벽에 걸려있는 그림들이 가벼워. 그리고 여기는 이 아파트에는 벽에 걸려있는 그림들이 너무 무거워. <laughs> 너무 무거워. 그림들이 막 금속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금속으로 이렇게, 그게 안젤름 키퍼 그림인가? 이게 펄펄 끓는 알루미늄을 확 뿌려가지고 만든 것 같은 그런 그림도 있고 하던데, 이게 금속성으로 굉장히 무겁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비싼 건물들을 보면서 여기에 어울리는, 이 정도의 건물에 어울리는 나의 그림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여기에 어울리는 그림 스타일은 아무래도 이 사람이 태양을 좋아할 수도 있지만 여기 입주자가 태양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빛결 바람결 종류, 그다음에 아무래도 별에서 꽃까지 종류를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봤는데, 그리고 약간 단색화 스타일의 제가 뭐 생각의 탄생, 신의 탄생이라는 그림도 하고 있는데 그런 걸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겠다. 빛이 빅뱅처럼 퍼져나가는 그런 그림들. 그리고 아주 컬러풀한 것보다는 좀 단순한 컬러가 이 집에 어울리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아, 이 3천억이 넘는 펜트하우스에 걸려있는 그림들의 수준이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이런 것도 한번 저도 느꼈지만은 아미고님들도 한번 느껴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 컬렉션, 정말로 세상에서 가장 비싼 집을 인테리어를 5명의 디자이너가 선별 엄선을 해서 대리석이라던가 이런 거 다 소품까지 엄선을 해서 이 만든 집과 또 여기도 나름 했지만 이 두 개의 평수의 차이가 아니라 컬렉션의 차이를 보셔야 돼요. 벽에 걸려 있고 소파나 의자는 어떤 디자인으로 골랐고 조각품이나 선반의 그 도자기들의 그 모양, 디자인 이런 것들, 그게 수준 차이가 확실히 나는구나, 이런 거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고, 또 이제 제가 이 센트럴파크의 그 고층 빌딩 영상을 보면서 저는 주로 예술 작품에 집중해서 봤어요. 일단 뭐 300호, 500호짜리 걸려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그래서 왜 여기 높이가 7, 8m가 나오거든요. 6m에서 8m 높이가 나와요. 천정이. 그러니까 거의 미술관급인데, 왜 큰 그림을 고 작가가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큰 작업실이 필요한가? 그것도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이 보면은 큰 그림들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이런 펜트하우스에 하나씩 걸리기 시작하면 또 줄줄이 팔리기 시작해요. 그림이 갑자기. 그래서 미리 준비해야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화가들이 그거를 준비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200호, 300호짜리가 갑자기 주문이 쇄도할 수 있다라는 걸 준비를 거의 못해요, 화가들이. 그래서 한국 화가들이 정말 거기에 취약합니다. 왜냐면 이제 화실이 좁고 그림을 미리 그려서 저장해 놓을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취약한데, 그래서 주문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그 그림이 없어서 못 파는 상태로 불행하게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기다리다가 이제 그러면 그림을 막 기다리다가 유행에 이제 바뀌어버려. 그러면 이제 그 부자들은 계약금을 날리고 그냥 다른 그림으로 넘어가는 거죠. 계약금을 얼마나 걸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패턴이 되게 반복됩니다. 한국도 그렇고 아마 외국도 저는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외국의 그 비싼 아파트들 쭉 한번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은 한 작가가 판 걸로 추정이 되는 그림들이 다른 아파트에 걸려 있어요. 그게 뭐냐면 뉴욕에서 그 건물을 지을 때 유행한 화가예요. 근데 그 유행이 좀 바뀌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림을 그릴 때는 유행을 탈 수 있는 그림, 그 어떤 종류, 그 다음에 유행을 전혀 타지 않는 종류, 이거를 제가 감안을 해서 그리거든요. 근데 앞으로 약 30년간은 태양 그림이 아주 히트를 치게 될 겁니다. 전 세계에 이제 제가 그리는 태양이 퍼지게 될 건데, 그 한 아미고님이 댓글로 작가님의 그 화천대유 태양은 각자의 내면에 있는 태양과 실제 태양의 그 접점에서 탄생한 태양이다. 즉 자기 안에 있는 태양을 꺼내서 그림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 내면의 빛을. 그게 이제 고작가의 태양 그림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이제 그 각자의 사주에 맞는 그걸 보완해주는, 에너지를 보완해주는 태양을 그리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제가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태양을 그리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많죠. 그 사람의 내면의 태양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잃어버린 반쪽에 대한 동경심 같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 내면에. 그래서 그 잃어버린 반쪽이라는 것이 이제 자기 삶을 완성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어떤 빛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빛을 제가 화천대유 그림에다가 태양으로 표출시켜서 각자에게 주고 있는 그런 거죠. 제가 전에 그렸던 그림 중에 Settled Star라는, 내려앉은, 가라앉은 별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늘의 별을 그린 게 아니라 도시의 야경을 그린 거예요. 그 그림이 현재 사진이 남아있진 않은데 Settled Star라는 그림을 2007년 8년에 그렸어요. 그게 이제 불타가지고 현재 그 기록이 지금 <coughs> 아마 없을 것 같은데, 둥근 어디다 그렸냐면 둥근 그 절단기 날이 있어요. 그러니까 레코드판처럼 생긴 거. 거기다가 그때 유화로 그렸던가, 유화 물감으로 Settled Star라는 그 약간 홍채처럼 그린 다음에 밑에다가 도시의 불빛들을 이렇게 찍었어요. 약간 이렇게 스카이라인이 약간 직선형으로 나오죠. 그런 식으로 찍어서 가라앉은 별들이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그린 적이 있는데, 이제 그런 그림들이 이런 펜트하우스에 팔릴 가능성이 많죠. 왜냐면은 뉴욕의 야경을 보면서 그 약간 그런 흡사한 그러니까 별에서 꽃까지가 도시화됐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게 Settled Star라는 제 시리즈인데 한 두 번인가 시도해보고 지금 아직 그 시리즈를 시작을 못했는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2024년에 Settled Star 시리즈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보니까 제가 달아드릴 게 여기 이제 해강 최한기의 그나마 좀 읽어볼 만한 거하고 덕장님의 고리틀 화가 A to G, 그다음에 양자점에 대한 거 두 개의 영상이 있는데 둘 중에 하나 어떤 게 좋은지 좀 잠깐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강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사이언스 강의 좀 수준이 있죠. 다 얘기했나요? 그래서 아비투스를 각자의 아비투스를 올리는 것에 굉장히 좀 지름길이라고나 할까요? 그게 미학적 아비투스를 올리는 거예요. 미학적 아비투스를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비투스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어디 갔지? 네, 요거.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영상에서의 뭐야, 갑자기 뭘 잘못 눌러가지고 됐네. 뭐야, 또 다시 줄어들고. 아, 나 씨. 알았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요거 현재로서는 이 영상에서의 물론 미술관급 아비투스는 아닌데 거의 미술관급에 흡사한 아비투스가 나와요. 이 3,300억짜리 아파트 내부에서. 그래서 이런 거예요. 아트페어도 이렇게 다녀보고 그러면은 이 아비투스가 올라가요. 미술관 이런 데도 다녀보면은 아비투스가 올라가면서 그 미학적 아비투스가 올라가게 되면 예, 따라서 자기의 그 삶이 바뀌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건 저의 책임감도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좋은 그림을 그려야만 물질적으로도 제가 더 좋은 그림, 제 그림이 진화를 해야 아미고님들도 물질적인 아비투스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어떤 미학적 아비투스를 올려야 되고 아미고님들도 각자 그림 보는 눈을 키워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뉴욕의 펜트하우스는 반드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건축 디자인이라든가 그런 데서. 그리고서 이 영상을 보고 뉴욕의 그 최고의 부자들의 취향에 맞추려고 얼마나 노력했는가. 이 건물주가 분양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가 느껴보시고, 또 아트페어라든가 미술관에서 다른 화가들의 그림을 보고, 또 다른 화가들의 그림과 제 그림도 비교를 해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제 아비투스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제 쭉 보다 보면은 이제 제 그림에서 느껴지는 아비투스가 굉장히 높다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또 한 번 든 생각은 뭐냐면, 저도 이제 뉴욕 출장소 같은 게 있어야 되거든요. 서울에도 지금 무리해서 만들진 않을 거예요. 그 여유돈이 있을 때 할 건데, 뉴욕 출장소도 있어야 되고 서울 출장소도 있어야 되는데, 냉장고에는 물감이 들어가 있겠죠. 왜냐면은 가끔 가니까 냉장고 물감도 오래되면은 상하거든요. 그러니까 냉장고에는 물감이 들어가 있고, 그런 어떤 이런 펜트하우스가 있다면 평상시에는 아미고님들이 쓰고, 아미고님들이 여기를 그냥 예약제로 쓰시고, 제가 뉴욕에 갈 때는 제가 여기서 그림을 그린다거나 쉬고 전시를 마치고 다시 한국에 돌아온다거나 하는 그런 어떤 안정된 출장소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에 뉴욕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뭐 상하이나 이런 데는 좀 미중 간의 긴장 관계가 다 해소가 되고, 뭐 중국의 공산당이 망하든지 뭐 그때는 좀 한번 해볼 만하고, 뭐 캐나다나 호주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거기는 싸니까 큰 문제는 없는데, 이 뉴욕은 비싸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아미고님들이 아미고님과 함께 그 뉴욕 화실을 공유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왜냐면은 혼자 쓴다면 너무나 아깝기도 하고, 그러니까 철저한 멤버십이 되겠죠. 거기 들어올 수 있는, 거기 누릴 수 있는 그 아미고님들은 뭐 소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이 영상을 봤어요. 네. 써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